네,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도 마술 해법을 가르쳐 드릴 텐데요. 오늘 마술 해법은 정말 쉬운 마술일 겁니다. 아마도. 네, 이 마술 해법은 어, 이미 유튜브에서 떠돌고 있는 마술인데요. 자, 그러면 바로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마술은 정말 간단합니다. 뭐, 유명, 어, 진짜 많은 분들이 하신 마술인데요. 일단 카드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요. 자, 이걸 two hand spread라고 하는데 이건 나중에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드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요. 자, 관객께서는 카드 한 장만 골라주세요. 아, 이 카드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관객께서는 카드를 확인해 줍니다. 네, 자, 확인되셨나요? 자, 그러면 저는 이 상태에서 관객 카드를 중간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이죠? 자, 이 카드를 중간에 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신호를 주면, 아, 제가 이 제스처가 아직 소리가 안 나서 뭐 죄송하지만 일단 신호를 주면 광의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 광의 카드는 바로 이 육 클로버. 아, 육 클로버 아니라고요? 자, 그러면 다시 신호를 주면 이 카드가 바로 광의 카드인 오 클로버입니다. 아, 오 다이아입니다. 이 카드도 아니라고요? 아, 저 그러면 방식을 좀 바꿔볼게요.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바람, 마법의 바람을 불어주게 되면 놀랍게도 한 장만 뒤집히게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모두 뒤집힌 상태죠? 여기 카드 한 장은 뒤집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것이 관객의 카드인 Q 클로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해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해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일단 어, 카드를 어, 아래쪽에 몇 장을 뒤집어야 되는데요. 일단 아래쪽에 카드를 세 장을 뒤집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 이렇게 하면은 세 장이 뒤집어져 있고, 아, 여기 세 장이 뒤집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다 뒷면이고, 여기는 세 장이 뒤집어져 있고, 이렇게 다 앞면인 상태죠. 자, 여기서 시작할 때는 이런 식으로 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스프레드를 처음부터 하지 말고 중간에서부터 합니다. 스프레드를 중간에서부터 해갖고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근데 스프레드가 중간에서부터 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two hand spread를 좀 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요. Two hand spread는 어, 네, 이제 정말 일단은 따로 제가 강의를 찍으면은 네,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에 올리도록 하고요. 만약에 이 해법을 보신다면은 two hand spread를 미리 뭐 다른 영상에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two hand spread를 했을 때는 이제 뒤쪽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two hand spread를 했을 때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걸 알려줄 수 있고 카드 한 장을 골라달라고 합니다. 저는 관객께서는 카드 한 장을 고를 겁니다. 자, 그리고 관객께 잘 확인해 달라고 합니다. 그 이렇게 잘 확인해 달라고 하면서 제 손은 뭘 하고 있느냐, 얘를 뒤집습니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자, 그런 다음에 이 상태에서 관객 카드를 중간에 넣는다고 합니다. 자, 그럼 카드는 이미 뒤집어져 있겠죠? 카드는 이미 뒤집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넣고요. 신호를 줍니다. 그러면 맨 위에 올라온다고 합니다. 물론 아니겠죠. 다시 신호를 주면 맨 위에 올라온다고 합니다. 자, 그럼 또 아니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장을 이렇게 거꾸로 덮어둡니다. 자, 그럼 제가 신기하게 비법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관객 카드만 뒤집어져 있을 겁니다. 분명 이 두 장만 위쪽에 뒤집어서 놨죠? 자, 근데 놀랍게도 신호를 주게 되면 관객 카드만, 아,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 세 번째 뒤집혀져 있는 한 카드가 보이면 안 되게 스프레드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스프레드가 잘 되었으면 이 카드 한 장이 뒤집어져 있다고, 바로 이 카드가 관객의 카드라는 그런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